혹시 나잇살은 어쩔 수 없다며 매년 포기하고 계신가요? 열심히 운동해도 뱃살은 꿈쩍도 하지 않나요? 젊었을 때처럼 마음껏 먹고 싶은데 살찔까봐 늘 불안한가요? 50대 이후 나이가 들수록 늘어나는 뱃살과 좀처럼 빠지지 않는 나잇살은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각종 성인병과 치명적인 만성질환의 씨앗이 되며 여러분의 활기찬 삶을 송두리째 앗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달리는 황금마차가 여러분께 공개하는 이것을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여름철 밥도둑이자 기적의 붉은 보석, 바로 고추 속에 숨겨진 마법의 성분으로 나잇살, 뱃살 걱정 싹! 숨겨진 지방을 활활 태워 활력과 건강을 완벽하게 되찾는 특급 비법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사랑하는 달리는 황금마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황금기를 응원하는 달리는 황금마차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저 음식을 맵게 만드는 양념이나 반찬으로만 생각했던 붉은 보석, 바로 고추에 대한 놀랍고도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고추를 단순히 매운 채소로만 여겼던 지난 날들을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고추는 단순한 매운맛을 넘어 우리 몸에 깊숙이 자리 잡은 나잇살과 뱃살을 활활 태워 없애고 뚝 떨어진 신진대사를 강력하게 끌어올려 활력 넘치는 황금기를 영원히 지켜주는 진정한 다이어트 슈퍼푸드이자 지방연소 폭탄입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고추를 제대로 알고 현명하게 섭취하면 여러분의 체지방 감소와 뱃살 타파는 물론 꽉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는 혈액순환 개선, 병균을 물리치는 면역력 증진, 그리고 놀랍게도 피부 노화 방지까지 상상 이상의 엄청난 건강 효과를 동시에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 바로 시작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오늘 달리는 황금마차는 여러분이 뱃살 걱정 없이 가볍고 날씬하며 활기찬 황금기를 보낼 수 있도록 고추를 100% 활용하는 놀랍고도 검증된 고추 특급 비법 5가지를 상세하게 공개할 겁니다. 이 영상을 단 1분 1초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삶이 가볍고 활력 넘치는 제2의 황금기로 바뀌는 기적을 분명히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왜 50대 이후부터는 특히 뱃살과 나잇살이 늘어나고 젊었을 때와는 다르게 아무리 노력해도 빼기가 힘들다고 느끼는 걸까요? 그 이유는 복합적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노화가 진행되면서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많이 소모했지만 나이가 들면 그 연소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여기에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칼로리 소모 공장이기 때문이죠. 또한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지방이 복부에 집중적으로 축적되기 쉬워지며 남성 역시 남성 호르몬 변화로 복부 비만이 늘어납니다. 늘어나는 뱃살은 단순한 외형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뱃속 내장 지방은 혈관을 망가뜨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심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병, 심지어 치매와 같은 각종 성인병의 위험을 급격히 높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활력을 저하시키고 관절에 무리를 주며 전반적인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치명적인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나잇살과 뱃살의 위협을 극복하고 가볍고 활기찬 삶을 되찾는 가장 강력하고 즐거운 방법이 바로 고추를 현명하고 꾸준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줄 고추 100% 활용 특급 비법 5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찐다고? 나잇살, 뱃살 걱정 싹! 숨겨진 지방 활활 태워 활력 되찾는 이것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고추 속에 숨겨진 과학적인 지방 연소 성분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를 우리 몸에 가장 효과적으로 흡수시키는 현명한 섭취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공개할 이 고추 특급 비법 5가지만 정확히 알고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나잇살과 뱃살이 놀랍게도 싹 사라지고 매일이 가볍고 활기차게 바뀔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고추 100% 활용 특급 비법 5가지가 왜 여러분의 삶에 기적 같은 효과를 주는지 그 비밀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 지방 태우는 마법의 성분, 캡사이신을 제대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독특한 성분인 캡사이신은 단순한 맛이 아닙니다. 이 캡사이신은 우리 몸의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신진대사율을 놀랍게 높여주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신진대사율이 높아지면 우리 몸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체지방 연소를 촉진하게 됩니다. 특히 복부에 쌓인 내장 지방과 피하 지방 감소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으며 운동을 할 때 캡사이신을 섭취하면 운동 효과를 배가시켜주는 데도 기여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땀을 흘리지 않아도 마치 운동하는 것처럼 지방이 타들어가는 기분. 바로 캡사이신의 힘입니다. 또한 캡사이신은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다이어트로 인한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해소하고 기분까지 좋게 만드는 일석이조의 효과까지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열에 매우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삶거나 찌거나 볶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해서 섭취해도 그 효능이 거의 손실되지 않습니다. 식단에 고추를 활용한 볶음 요리, 얼큰한 찌개, 칼칼한 김치, 심지어 고추장아찌 등 다양한 방법으로 포함시켜 보세요. 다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위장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너무 매운 청양고추는 위장이 약한 분들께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일반 풋고추나 오이고추, 아사기고추 등 맵지 않거나 덜 매운 품종부터 시작하거나 아주 소량씩 매운 고추를 첨가하며 점차 양을 늘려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고추 속 캡사이신의 뜨거운 힘으로 나잇살을 활활 태우고 여러분 몸속 깊이 숨겨진 겹겹의 지방을 찾아내 완벽하게 제거하세요. 두 번째 비법 지방 연소 시너지. 고추 최고의 짝꿍을 찾아 함께 먹는 것입니다. 고추 자체만으로도 훌륭한 다이어트 및 활력 슈퍼푸드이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섭취할 때 체지방 감소 및 활력 증진 효능이 폭발적으로 배가됩니다. 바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이죠. 고추의 최고의 짝꿍은 바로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과 비타민C가 풍부한 다른 채소입니다. 닭가슴살, 두부, 생선, 살코기 등 양질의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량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칼로리 소모 공장이기 때문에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져 가만히 있어도 지방이 더 많이 연소됩니다.
고추의 캡사이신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지방 연소와 근육량 유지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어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볶음에 청양고추를 송송 썰어 넣거나 두부김치에 고추를 더해 매콤하게 즐겨보세요. 또한 고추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비타민C가 풍부한 다른 식품, 예를 들어 파프리카, 브로콜리, 피망 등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및 면역력 증진 효과를 더욱 높여 전반적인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지방 대사에도 관여하여 지방 연소를 돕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샐러드에 고추와 다른 채소를 함께 곁들이거나 비빔밥에 고추장을 활용하면서 신선한 고추를 함께 썰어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최강의 조합으로 고추의 지방 연소 효능을 1000% 끌어올려 지긋지긋한 나잇살을 싹 날려버리세요. 세 번째 비법, 포만감 높여 식욕 억제. 고추의 식이섬유와 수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고추는 단순히 매운맛만 내는 것이 아닙니다. 캡사이신 외에도 풍부한 식이섬유와 높은 수분 함량을 자랑합니다. 특히 아사기고추, 오이고추와 같이 맵지 않은 고추 품종은 칼로리가 매우 낮으면서도 높은 수분과 식이섬유 함량으로 인해 포만감을 오래도록 유지시켜 주어 식욕을 자연스럽게 억제하고 과식을 막아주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의 소화 과정에서 수분을 흡수하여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적은 양을 먹어도 위를 채워 포만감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증진시켜 변비를 예방하고 음식물이 장에서 천천히 흡수되도록 하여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는 다이어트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 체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 전이나 출출할 때 과자나 빵 대신 맵지 않은 고추를 아삭하게 씹어 먹으면 불필요한 칼로리 섭취 없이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고추를 듬뿍 넣거나 고추를 길게 썰어 건강한 채소 스틱으로 만들어 출출할 때 드셔보세요. 고추의 놀라운 포만감으로 식욕을 현명하게 조절하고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이끄세요. 네 번째 비법, 혈액순환 개선하고 활력 높이는 고추의 숨겨진 힘입니다. 고추 속 캡사이신은 단순히 지방 연소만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강력하게 촉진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신진대사를 더욱 활발하게 만듭니다. 이는 체지방 연소 효과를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평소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만성 피로감이나 무기력을 자주 느끼는 50대 이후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세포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져 전반적인 신체 활력이 높아지고 쌓인 피로 물질을 효과적으로 배출하여 피로 회복에도 크게 기여합니다. 또한 고추에는 비타민 A, 베타카로틴 형태, 비타민 P, 바이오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중요하며 비타민 P는 혈관의 탄력을 높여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모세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캡사이신과 함께 시너지를 내어 건강한 혈액순환을 더욱 촉진하고 전반적인 신체 활력을 높여줍니다. 얼큰하고 따뜻한 고추를 활용한 국물 요리나 찜 요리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고추를 식단에 포함하여 막힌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20대처럼 펄펄 뛰는 젊은 활력을 되찾으세요. 다섯 번째 비법, 고추 현명하게 고르고 안전하게 섭취하는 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고추도 올바르게 선택하고 보관하며 현명하게 섭취하지 않으면 그 놀라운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고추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마지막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선한 고추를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고추는 색깔이 선명하고 윤기가 있으며 만져봤을 때 단단하고 탄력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꼭지 부분이 시들지 않고 싱싱하며 푸른색을 띠는 것을 고르세요. 겉면에 상처나 물러짐이 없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올바른 보관법으로 신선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고추는 비교적 보관이 용이하지만 비닐팩에 넣어 냉장고 신선칸에 보관하거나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하면 더욱 오래 신선함과 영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씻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사용할 때마다 씻어서 사용하세요. 장기 보관을 원한다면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냉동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자신에게 맞는 매운 정도를 찾아 안전하게 섭취해야 합니다. 고추의 캡사이신은 강력한 효능을 가졌지만 위장이 약하거나 매운맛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풋고추나 아사기고추 또는 파프리카와 같이 맵지 않거나 덜 매운 종류부터 시작하여 점차 매운맛에 적응하거나 청양고추처럼 매운 고추는 아주 소량씩만 요리에 첨가하며 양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매운맛이 너무 강할 때는 우유, 요거트, 치즈 등 유제품과 함께 섭취하여 매운맛을 중화시키거나 식사 후 매실액을 한 잔 마시는 것도 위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추를 현명하게 고르고 안전하게 섭취하여 나잇살, 뱃살 걱정 싹 날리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황금기를 만드세요. 고추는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실제로 이 고추 활용 특급 비법을 통해 삶을 변화시키고 놀라운 결과를 얻은 수많은 시니어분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50대 중반의 이현정 여사님은 출산 후 생긴 뱃살과 나잇살 때문에 수십 년간 고민이 많으셨고 옷을 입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고추 특급 비법을 매일 식단에 꾸준히 적용하신 후 몇 달 만에 뱃살이 눈에 띄게 줄고 몸이 훨씬 가벼워져서 마치 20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기뻐하며 주변에 적극 추천하고 계십니다. 60대 후반의 김범수 어르신은 평소 냉증이 심하고 몸이 무거워 늘 피로감을 느끼셨는데 고추 섭취 후 몸이 따뜻해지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서 활력이 넘쳐 등산과 골프도 거뜬해지셨다고 놀라워하며 엄지를 치켜세우셨습니다. 이처럼 고추의 작은 변화가 가져오는 삶의 활력과 가벼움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추는 단순한 양념이 아닙니다. 뱃살과 나잇살이라는 현대인의 고질적인 문제로부터 여러분의 몸을 지키고 매일매일 활력 넘치는 삶을 선사하는 진정한 붉은 보석입니다. 이제 더 이상 나이를 탓하며 포기하지 마세요. 나는 고추를 통해 숨겨진 지방을 활활 태우고 건강하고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 나는 매일 활력이 넘치는 황금기를 보낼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매일 걸어보세요. 매일의 작은 선택과 꾸준한 노력이 여러분의 황금기를 더욱 빛나고 활기차게 만들 것입니다.
나잇살, 뱃살 걱정 싹! 지방 활활 태워 활력 되찾는 건강하고 가벼운 황금마차의 여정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달리는 황금마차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고추를 100% 활용하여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찐다고. 50대 이후 고추 속 이 성분이 지방 태우는 마법. 나잇살, 뱃살 걱정 싹. 숨겨진 지방 활활 태워 활력 되찾는 기적의 고추 특급 비법 5가지에 대해 아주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작은 노력의 변화가 가져올 놀라운 삶의 활력과 가벼움을 기대하며 여러분의 모든 날들이 건강하고 활기차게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다이어트와 건강관리를 위한 소중한 나침반이 되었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는 달리는 황금마차가 더욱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소중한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채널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의 다음 여정에도 꼭 함께 해주세요.